모인 김에 매치카드 발표할 거야.
나 전 PWS 챔피언이니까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있지? 별빛 나루랑 붙여줘.
그 규칙 오지가 없애버렸잖아.
젠장!
별빛나루는 레슬링 God! 타지리랑 붙을 거야.
그만. 아, 타지리는 인정이지. 너도 인정이지? 아, 쌉 인정이라고?
나루야, 상대가 타지리야. 힘든 싸움이 되겠지만 꼭 이겨.
네, 전 형처럼 한 달 만에 벨트 뺏기지 않고 꼭 이길게요.
할 말이 없네.
근데 영준이 형은 핸섬제이랑 붙네요?
잘생긴 사람끼리 붙였나봐. 그런 게 있어.
할 말이 없네.
뭐 암튼 내가 꼭 복수해줄게. 지금 픽셀이랑 핸섬제이가 데이트하고 있어.
아, 그만하세요! 이런 걸 긁지 마세요!
오메르타, 네 상대는 노자키 코다이. You got this.
스노우스톰에서 노자키 코다이가 나한테 이기고 number one contender가 됐지. 노자키 코다이는 respect야.
오, 역시 상남자!
노자키 코다이 respect.
아, 너도 멋있어.
고마워.
오, 보 2랑 김정국 2랑 친형제 매치. 이건 뭐야?
내가 보이님 멘토를 하기로 했어. 보이님이 이기면 김정욱이 정의의 편으로 돌아오기로 했거든.
<laughs> 그걸 믿냐? 그리고 생각을 해봐. 김정욱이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. 봐봐! 여기도 안 왔잖아!
그게 왜 개성이 형 때문이야? 아니거든?
아니야. 내 잘못도 어느 정도 있어. 내가 뿌린 씨앗이니까 내가 걷어야지. 반드시 김정욱을 정의의 편으로 되돌린다.
나는 3대3 매치를 한다 이거지? 잘 됐어. 개키드, 너를 박살내주겠어!
나한테 타락했어?
이게 진짜 이씨! 하지만 개키드! 네가 좋아하는 예니! 그리고 예니의 지나치고 삐꼬! 관련된 모든 걸 박살내주겠어!
서큐버스 괜찮아?
잘 모르겠어. 서큐버스 힘 너무 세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훈련해야겠다.
반칙해.
아니야. 이번에 정정당당하게 싸울 거야.
Who are you?
시호는 Triple Threat Number One Contenders Match.
Shiho, don't worry.
너와 나 그리고 마이클 수.
Triple threat number one contender match라.
반드시 내가 이기고 PWS 챔피언이 될 거야.
나한테 경기 지고 삐지지나 마.
나 안 삐졌거든.